이게 날이 좀, 날도 좀 한번 봐봐요.
농기계 고장부터 사소한 애로사항까지 뭐든 척척 해결해준다는 지석 씨. 팔금도 맥가이버라는 말이 그냥 붙은 게 아니라죠.
일로 와.
이 사람이 제일 필요하다니까, 농사 짓는.
수건은 왜 갖고 와? 일로 와.
지금 농기계가 지금 최고로 바쁠 때잖아요.
그의 손길 몇 번에 예초기, 성능 이상 무.
또 물어.
애태우던 농장 주인 덕분에 한시름 놓았답니다.
예? 어디 갔다 왔어? 물 먹고 왔어?
잘 비어져. 저기
<clears throat> 배 봐, 배.
꾸지뽕 하나 따먹고, 꾸지뽕 하나 따먹고.
예? 왜 수건을 자꾸 갖고 와?
이맘때 빨간 열매를 맺는 꾸지뽕은 팔금도의 이름난 특산물.
이빨은 왜 물어? 손은 왜 물어?
이게 그런 거 아니야? 아이, 먹어. 맛있어.
너무 하구만.
맛있다니까.
그건 완전히 별 맛은 없어 내가 봤을 때.
이게 하얀 찐나온 것이죠.
누가 그러다 하얀 찐나온 것도 무조건 몸에 좋다고.
좀 더 익어야 돼.
예.
출장비는 꾸지뽕 방금 먹은 걸로 다.